수특 일 강 삼 레벨의 일 번.
네.
자, 에프 영이 영인 이차함수. 문제는 일단 에프엑스를 만드는 건데 상수항이 없는 거로 만들죠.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이렇게 만들어도 크게 무리수는 없는데 문제를 풀어보니까 헷갈려.
네.
헷갈리니까 처음 스타트를 피엑스 제곱 큐엑스로 합시다. 자, 그래 놓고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일단 대입해야 돼.
네.
자, 에이엔이 에프이엔이래. 이엔 대입하자.
네.
사 피엔 제곱 플러스 이 큐 이 큐엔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자, 비엔, 비엔도 대입하세요. 자, n의 세제곱 곱하기 에프엔분의 일이지.
네.
n분의 일을 넣으셔야 됩니다. n제곱분의 p죠. 그 다음 플러스죠. n분의 q가 되지.
네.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을 해버릴 수가 있네. 자, 분배했더니 pn 플러스 qn제곱.
네.
여기까지 나와서 자, 걔네들을 그대로 대입을 해버리세요. 극한에다.
네. 네.
이해되시죠? 극한에 그대로 대입해버리시라고.
네.
칠 엔 더하기 사분의 대입하시라고.
네.
대입하시면 내림차순 써야 되지. 사 피 플러스 큐엔제곱이지.
네.
플러스 일 차 항끼리 더하면 P 플러스 이 큐엔이지. 자, 이퀄 이게 이라는 거지. 자, 봤더니 이 차가 지워져야 되죠?
그죠.
여기 영 되는 거고요.
네.
이 Q는 마이너스 사 피.
자, Q가 주어졌는데 일 차니까 계수비로 칠분의 P 플러스 이큐. 여기 계수비죠? 여기 이가 나와야죠. P 플러스 이큐는 십사가 될 거고, 실제로 Q 자리에 마이너스 사 피를 대입하죠. Q한테 마이너스 사 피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팔 피잖아요. 이렇게 마이너스 칠 피가 십사야. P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일단 대입하시면 Q는 팔이 나오죠. 실제로 그래서 함수식이 결정돼서 이를 집어넣어라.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요. 에프일은 P 플러스 Q죠. 두 개 더하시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팔,
음,
육이 되는 삼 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처음에 조건 하나로 식을 잡고 그냥 대입하는 문제로 푸시면 되겠고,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자, 양의 실수 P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음, 이게 이제 가조건 같은 경우는
네,
등비수열의 극한이지. 영이니까 P의 범위는 마일보단 크고 일보다 작겠다는 거지.
네,
근데 P가 양수였어요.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되잖아요.
네,
여기서 영 초과 일 미만 P가. 가 해석은 끝났고, 자, 나로 내려왔어요. 모든 P의 합은 전체 키를 다 가지고 있죠.
네,
자, limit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일 n제곱 p의 n제곱 플러스 네 배의 일 마이너스 pn 플러스 일 제곱 다음 플러스 사분의 일 n제곱 이게 삼분의 이더라. 모든 p의 합은 제 문제죠. 그러니까 가 조건에서 얻어냈던 거는 양수면서 일보다 작다라는 조건, 등비수열의 극한.
네,
그 나 조건이 뭐냐?
자, 분명히 등비수열의 극한은 보이고 있어요. 자, 이쪽 먼저 보시면, 자, 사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이 노는 거죠.
네. 네.
사분의 일이 더 작잖아요.
네.
작은 거는 이길 수가 없는 거지. 쟤는 의미가 없어. 처음부터 지우고 들어가도 돼.
음,
자, 두 번째 확인할 거는 P하고 일 빼기 P는 고민하셔야 돼.
음,
모르니까. 그래서 케이스를 세 가지로 나눕니다. 케이스를 총 세 가지로 나눠주세요. 첫 번째 케이스는 P가 P하고 이분의 일하고 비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첫 번째 케이스는 P하고 일 빼기 P가 같을 때 있죠.
네.
그럴 때. 이 피가 일이니까 P는 이분의 일일 때. 여기서부터 스타트 하셔가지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얘가 이제 절대값이 더 클 때 있지. P가 이분의 일부터 일 사이 있죠. 자, 세 번째 케이스는 얘가 절대값이 더 클 때. 반대편으로 와야 되니까 P가 영부터 이분의 일일 때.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수열의 극한을 지배하는 건, 자, 사분의 일은 밑이 작으니까 처음부터 없애라 그랬고요. 이건 처음부터 없애세요. 그럼 처음부터 없애면은 요게 남을 건데, 이 중에서는 요 두가 밑이 싸운다고요. P하고 일 빼기 P인데 누가 큰지 몰라서 같은 거부터 한 거예요.
네.
같았더니 이분의 일이 돼서 요거랑 이제 계산이 될 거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얘가 진짜 클 때. 그럼 P가 클 때는 남은 거는 무시할 거고요.
네.
자, 마지막 케이스는 얘가 클 때. 같은 방식으로 남은 거 무시할 거고요. 세 가지를 푸시면 돼요. 자, P가 이분의 일을 집어넣었어요. 자, 집어넣어서 여기를 이제 계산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여기를 이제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 곱하기죠. 자, 이분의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 그 다음 플러스죠. 오 곱하기 일에서 빼면 이분의 일이죠. n제곱이고, 이분의 일 제곱은 남고요. 자, 분수. 자, 분자 봤더니 이분의 일 n제곱이에요. 플러스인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n 플러스 일이죠. 여기까지지. 그래서 밑이 똑같으니까 이게 더 크잖아요. 여기 남겠지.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이분의 일 n제곱으로 나눠버리면 이런 것들 남잖아. 남은 거 써야 돼. 그래서 이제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n제곱이요. 실제로 계수니까 일이라고 빠져야 되고, 요건 오가 빠질 거고요. 요건 일이 빠지겠지. 칠로 빠져야 돼. 칠 곱하기 이분의 일 n제곱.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분자도 계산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분의 일 n제곱이야. 이분의 하나 있죠. 사가 있거든. 사랑 얘랑 곱해줘. 이지. 이인데 여기 하나 있지. 더해줘. 삼이지. 이분의 일의 n제곱이다. 그래서 요 파트가 됐는데, 국기가 만족하는 게 분명히 삼분의 이잖아요. 칠분의 삼이 만족이 안 된다는 게 포인트야.